생각보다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시고 너무 신뢰가 가는 그런 곳에 와가지고 너무 상담 잘 받고 갑니다.
저는 이제 저희가 기독교 커플인데 그냥 일반 플래너 할까 하다가 이제 지인 소개받고 처음에는 싸다고 해서 이제 할까 하고 했는데 뭔가 우리가 어떤 가정교회를 만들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방향성이 굉장히 잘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또 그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도 이제 먼저 말해주시고 체크리스트도 이렇게 해주신다고 하니까 더 깊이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 된 것 같아요.
저는 플래너분의 그런 어떤 신뢰가 확실히 느껴져가지고, 그리고 크리스천이다 보니까 확실히 그 신뢰가 많이 갔던 게 더 컸었던 것 같고, 이게 돈에 대한 어떤 비싸고 싸고의 문제보다 뭔가 더 좋은 업체를 소개해 주시려고 하시는 플래너분 때문에 네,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뭔가 결혼이라는 게 보통 사람들처럼 뭔가 과시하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우리가 어떤 언약?
음,
약속이라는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맹세, 사람들 앞에서의 가정을 꾸리겠다라는 그런 맹세가 중요하다 이런 거를 그런 많이 얘기를 나눴었는데 그런 취지에 맞게 너무 비싸게도 하지 않고 적당한 싸게 또 저렴하게 선에서 그렇다고 퀄리티도 막 떨어지지 않고 저희가 원하는 어떤 스튜디오나 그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네.